캄보디아 최남단. 아직은 생소한 이곳에도 하나님의 귀하고 선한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참 깊은 이들이었습니다. 사는 곳과 생김새가 조금 달랐을 뿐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자녀라는 걸 그들이 먼저 깨우쳐줬습니다.
이 캄보디아를 어, 예수님 앞에 올려드리는 어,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여정 함께 만나보시죠.
여기가 어디디야?
늦은 밤에도 열정을 불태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마음을 쏙 빼닮은 성도들이죠. 그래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각자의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캄보디아 선교를 가장 먼저 생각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에 앞장을 서고 있답니다.
한 영혼이라도 저희들을 통해서 아이들이지만 한 영혼이라도 어, 예수님 믿고 어, 구원받아서 한, 한 밀알이 되면 그게 좋겠습니다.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캄보디아 성결교회 건축을 하게 됐는데 사고 없이 이제 완공이 되어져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 이제 안전하게 잘 다녀왔으면 좋겠다. 비행기도 뭐 결항이나 지체되지 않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어 아픈 사람이나 다친 사람 없이 잘 다녀왔으면 좋겠어요. 안전하게, 아프지 않고.
캄포 성결교회 헌당 예배하고 저희 전도 집회를 가는데요. 저희가 거기에 사용할 수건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 지역에서 날씨가 많이 덥대요. 더운 날씨에는 빨리 어, 빨아서 빨리 말릴 수 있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을 원하시더라고요. 또 그리고 그쪽에서 우리나라 제품이 아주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국산 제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힘들기도 하지만 저희들이 작은 선물이 어린이들하고 그쪽에 계신 영혼들을 저희가 전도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다면 어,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의언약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고이 담아 드디어 출국하는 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일주일 여정으로 캄보디아 캄폿 선교 여행 떠납니다. 출발할 때부터 돌아올 때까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돌아오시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성령께서 저희들과 동행해 주셔서 역사해 주셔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돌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여정이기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시간도 기도로 채웁니다.
하늘길로 꼬박 여섯 시간, 누군가는 말씀을 새기고 누군가는 지친 몸을 누이며 드디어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에 닿았습니다.
캄보디아에 도착을 했고요. 프놈펜 도착을 했고 단기 선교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또 많이 있습니다. 외국인들과 또 함께 어, 교제하면서 말씀도 전하고 또 전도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도와주신 부분들 도와주는 그 모든 부분, 모든 부분들이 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 어, 좋겠습니다.
예, 저기 캄보디아를 처음 왔는데 한국의 여름 날씨하고 거의 차이가 없고, 어, 그리고 거의 뭐 한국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낯설질 않고, 어, 네, 하늘도 맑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여기 오면서 조금 우여곡절을 겪었거든요. 막 차를 놓치기 직전에 직진, 직전이고 뛰고 뛰고 뛰어가지고 <laughs> 어, 이렇게 조금 그 아슬아슬한 그런 시간들을 많이 이렇게 지금 지나쳐 왔는데 마음 졸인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캄보디아 날씨는요 지금 굉장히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선교팀들이 한국에서 무더위를 겪고 오셨을 텐데 여기서 또다시 한번 무더위를 더 겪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어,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열정이 있으시기에 충분히 이겨내시리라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와 사랑과 헌신으로 건축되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정말로 너무나도 큰 은혜가 있을 것 같고, 또 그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 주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생각하면서 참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언약교회를 보내주시며 더위마저도 싹 날려주실 것을 굳게 믿으며 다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공항 밖 처음 만나는 캄보디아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세안에서 가장 기대를 받는 만큼 날로 성장해가는 풍경인데요.
어, 프놈펜에서 캄포까지는 백사십팔 킬로미터. 백사십팔 킬로미터 거리고 지금 이, 어, 도로가 국도 삼 번, 우리나라로 말하면 고속도로라고 하는데 삼 번 국도.
다 도착한 줄 알았는데 다시 시작이랍니다. 무려 차로 네 시간을 달려가야 한다는데요.
근데 고속도로의 개념은 아니고 굉장히 잘 닦여진 도로예요. 그래서, 어, 길은 좋지만 주변에 오토바이나 이런 차들이 많아가지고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한국처럼.
캄보디아에서도 최남단인 만큼 하나님의 은총이 간절히 필요한 곳, 캄폿을 향해 끝없이 달리고 달려왔습니다.
캄보디아 도심과 사뭇 다른 풍경, 외부인을 낯설어하면서도 반가워하는 눈빛들도 보이는데요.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곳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현실이 보입니다.
캄보디아는 기본적으로 이제 불교 국가입니다. 그래서 불교 신자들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기독교 복음화 비율이 이 퍼센트 정도로, 예, 이 퍼센트 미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많은 캄보디아 사람들이 불교력에 따라서 많은, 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자신들의 의지로 그런 어려움들을 헤쳐나가고 또 자신들이 노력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어, 믿음이 강합니다. 그러나, 어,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어, 그 복음의 능력을 전파하고 있는 선교사로서 이 캄보디아를, 어, 예수님 앞에 올려드리는, 어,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사람의 마음이 예수님도 믿고, 예, 불, 어, 불교도 믿고, 어, 신이, 신이라면은 다 믿, 믿다는 어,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일 신이 받지 않고 여러 가지 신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좀 어, 힘들다고.
먼 길을 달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잠시 쉴 겨를도 없이 선교를 위해 선물을 포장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캄폿 성결교회 봉헌 예식이 있는 날입니다. 캄폿 성결교회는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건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곳을 위해 사랑의언약교회 박영희 권사님을 비롯해 모든 성도님들을 사용하셨고 사랑의언약교회 선교팀을 통해 선교의 열매를 맺게 하셨죠. 맡겨주신 사명에 따라 분주하게 봉헌 예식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두가 감사함으로 봉헌에 올린다는 것이 참 감사했습니다.
캄포 성결교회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បាទតាមរយៈការអធិដ្ឋានរបស់ពួកបរិសុទ្ធ
말씀 들음으로,
តាមរយៈការស្ដាប់ព្រះបន្ទូល តាមរយៈការថ្វាយបង្គំ
예배함으로 이런 네 가지의 축복이 임하기를
នោះខ្ញុំរំពឹងសង្ឃឹមថា
모습은 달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សូមប្រសិទ្ធិពរក្នុងព្រះនាមព្រះអង្គម្ចាស់ព្រះយេស៊ូវគ្រីស្ទ។
오후에는 캄포 성결교회 어린이들을 초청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각자 연습한 찬양을 한 곳에 모여 찬양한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어, 반갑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됐을까요? 모두가 은혜의 눈물을 흘립니다.
애들은 이제 목사님께서 한 명씩 부둥켜 안고 기도를 해주라고 하는데 기도를 하는데 눈물이 나가지고.
은혜로운 예배 후 교회 근처 가정에 심방을 갑니다. 쌀과 생활용품, 비록 작은 선물이지만 영혼 구원의 마중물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달해
에,
예수님이 좋대요.
봅니다.
아, 그래요.
좋으신 분이래요.
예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그래 예수 들어왔다 그랬댄다.
음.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을
깐에
예.
전해보는데요.
<laughs>
우리나라 칠십 년대보다 어려운 모습입니다.
아, 이렇게 여기서 주무시고, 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서 주방이네, 여기가 밥하는 주방.
목사님, 이분은 아까 전에 그분의 여동생이에요.
여동생, 아, 예, 예.
여동생이신데 그
근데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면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잘 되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복을 캄보디아에게도 부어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위해 기도하라고 저희를 보냈는지도 모릅니다. 솜쯔어 뿌레아 예수그리, 예수 믿으세요. 예수, 그 복음의 이름을 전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눈 비비며 전도 물품을 준비합니다.
상당한 거리지만 한 영혼이라도 더 전도하기 위해 길을 나섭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영혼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좀 어렵소워.
주모아야.
우와. 아, 우리 아이 난 거 축하합니다.
꽉 어버사또 선물할 건.
아, 이 아이가 잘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프리아 예수 프로티엔 찌벗 마이덜 찌벗 덜 봉령능 프로티엔 포 덜 봉령.
음, 어,
ឃើញ រាល់អាទិត្យ
아, 안장.
어, 어.
ខ្ញុំឃើញ រាល់អាទិត្យមកហៅ ក្មេងៗទៅពហិណែអត់ដែលចូលប៉ុន្តែ ហៅកូនខ្ញុំហ្នឹងក៏ទៅទៅពហិ ទៅ។
록다초. 아. 아.
손자들이 교회 가는 거는 큰 축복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도 손자들과 같이 이 교회 다니면 좋을 것입니다.
니응 론.
예수님께서 이 가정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두 진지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언젠가는 응답하실 주님의 은혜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복 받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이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걸음을 뒤로하고 캄폿 성결교회로 돌아와 어린이들과 이웃 초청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어린이들만 무려 쉰여덟 명. 서로 언어가 달라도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록 같은 말로 찬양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한 어린이는 악기로, 다른 어린이들은 목소리로 한 노래를 하나님께 찬양한다는 것이 정말 아름답네요. 너무나 맑은 영혼이고 많은 영혼들이 이 교회에 정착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합니다.
리버사이드 공원에서 할렐루야를 연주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낄로더비 학동교회로 이동해서 전도하는 날입니다.
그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고, 그 축호 전도와 또 오후에 있을 찬양 전도 집회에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음 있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캄보디아의 영혼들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는 선교팀. 오늘은 또 어떤 영혼을 만나게 해주실까요?
어, 우리는 한국에서 온 그 목사님 그리고 우리 성도들입니다. 박명진 선교사님이 시무하는 캄포 성결교회에 나가신 것은 아주 잘한 겁니다.
នេះញ៉ៃចូលថ្វាយបង្គំនៅព្រះវិហារនោះគឺជានេះធ្វើបានល្អបំផុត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더위로 지쳐있던 선교팀에게 하나님께서 단비를 내려주십니다. 잠시 더위를 식히고 다시 영혼을 향한 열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자녀가 됐으면 좋겠어요.
លោកគ្រូសង្ឃ
그래서 꼭 예수 믿고 복 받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께서 오랫동안 사역하신 곳이기에 더 반갑게 맞아준 이 마을에도 주님의 임재를 기도하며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우리가 꼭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교회당을 가득 채운 어린이들과 주민들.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이번 선교 일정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외모와 언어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여호와의 택하실 그곳에서 너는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얘들이 낄론석비 합동교회에서 두 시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 두 시에 예배 드리고 쉬는 시간이 한 시간밖에 없는데 딱 거기에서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이제 걔네들이 시간을 딱 맞춰가지고 먼저 찬양 인도를 하니까 대단했어요.
필라델피아 거기 교회를 갔는데 이제 애들이 하도 많이 오고 하니까 이제 밖에 밖에 서 있었는데 막 어디서 훈기가 막 엄청 뜨거운 열기가 오는 것 같고, 아, 또 이게 뭐다냐고 봤더니 애들이 엄청 많이 오고 어른도 오시니까 그 안에가 훈기가 그게 막 밖으로 나오니까 하고 그거 보니까 진짜 은혜도 많이 받고, 와, 근데 그분들 자세들이 진짜 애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흐트러짐이 없어요.
ក្រុមកូរ៉េគាត់មកចឹងទៅខ្ញុំមានអារម្មណ៍ថារំភើបហើយសប្បាយចិត្តខ្លាំងពីព្រោះថាគាត់នឹងគាត់មកហើយគាត់សរសើរព្រះហើយចង្ហែធ្វើឲ្យខ្ញុំនឹងមានការរំភើបខ្លាំងចង់ឲ្យពួកយើងនឹងថ្វាយបង្គំជាមួយនឹងគ្នាទៀត។
នៅពេលធីនៅពេលលោកគ្រូអ្នកគ្រូគាត់បានមកប្រទេសកូរ៉េគាត់បានមកចូលនៅខ្មែរនៅពេលគាត់បានជួបជុំគ្នាខ្ញុំមានអារម្មណ៍ថាភ័យនិងសប្បាយចិត្តជាខ្លាំងចំពោះខ្ញុំនិងមិត្តភក្តិទាំងអស់គ្នា។
នៅពេលដែលធីមកូរ៉េមកគឺខ្ញុំមានអារម្មណ៍ថាភ័យនិងរំភើបចិត្តចង់ឲ្យមានរឿងនេះកើតឡើងម្ដងទៀតព្រោះពេលដែលគាត់មកគឺគាត់អធិដ្ឋានចំពោះយើងនិងសរសើរព្រះ។
សម្រាប់សម្រាប់ខ្ញុំនៅពេលដែលបានយើងជុំគ្នាហើយបានប្រកបគ្នាសរសើរដំកើងព្រះអង្គជាមួយនឹងក្រុមដែលមកមកជុំមកជុំគ្នានេះខ្ញុំមានអារម្មណ៍ថាសប្បាយហើយនឹងមានអារម្មណ៍ថារំភើបចិត្តដោយសារតែឃើញសេចក្តីស្រឡាញ់របស់ពួកគាត់បានមានចំពោះក្មេងៗក៏ដូចជាប្រជាជនខ្មែរទាំងអស់គ្នាហើយសង្ឃឹមថាព្រះនឹងញែកពេលវេលាឲ្យពួកគាត់បានមានពេលវេលាដើម្បីនឹងមកប្រទេសខ្មែរយើងជាច្រើនដងទៀតដើម្បីឲ្យពួកគាត់អាចនឹងមានពេលគ្រប់គ្រាន់ក្នុងការដែលចែករំលែកនូវសេចក្តីស្រឡាញ់របស់ព្រះអង្គអរគុណច្រើន។
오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박명진 선교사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현장에 와서 우리 선교사님이 사역하는 것을 보니까 너무 열정적으로 잘하시고 그래서 계속 앞으로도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명진 선교사입니다. 영적인 불모지에 교회가 들어선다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저희들은 그곳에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귀한 사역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헌신으로 귀한 기도로 이 교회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교회가 예쁘다고 합니다. 이제는 예쁜 건물이 들어섰으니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세우는데 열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귀한 봉헌 예식팀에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든든한 힘이 되고 하나님의 귀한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이것이 헛되지 않도록 정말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갚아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